크신 은혜와 사랑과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주님께서는 우리나라를 사랑하셔서 지난 1년 동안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한 달 동안도 지켜주신 은혜 가운데 보호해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2월달 첫 토요 예배를 하나님 이 시간 흡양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시는 우리 황장로님과 함께 신령과 진정으로 산 제사 드리게 하시니 감사옵나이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기대하셔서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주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 뜻보다는 내 맘대로 산 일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우리나라를 지켜 주시옵소서. 간교한 사단에게 미혹당하여 선악과를 따먹던 하와처럼 악한 원수마귀는 오늘도 많은 사람을 미혹합니다. 그래서 유물론 공산주의가 우리나라를 국가 안보와 경제를 혼란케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지켜 주시옵소서. 사신 우상과 무신론 공산주의를 멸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으로 남북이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계 만방에 선교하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 토요 예배를 축복하셔서 마가 요한의 다락방처럼 성령님께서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장로님 기도 제목을 아시는 주님, 100개 교회를 꼭 설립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인천 성서 신학교를 속히 개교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황앤씨 로펌 사무실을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말씀을 증거하시는 참포도나무교회 광미영 목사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대언하실 때 저희들이 큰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 원수마귀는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문제도 해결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큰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이 예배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박광익 사무총장님에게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예배 위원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성령님께서 주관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시고 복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민수기 6장.